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이옥션 관리이사 이재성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요, 이 뒤에 보이는 이 view가, 이 조망이 이렇게 쭉 보이는 전원주택 앞에 나와서 이제 촬영을 하는데요. 이제 전원주택이 럭셔리 전원주택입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하이어스 해안동을 치시면 이 건물을 분양할 때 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 나와 있으니까요. 럭셔리 view가 있는 전원주택이 있다. 그리고 조망도 이렇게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아쉬운 부분은 조망이 한 단계 좀 뒤로 있다. 이 앞에 있는 전원주택들은 이제 전체적으로 조망이 터 있고요. 경매가 나온 물건은 1.5선이 약간 뒤로 물러나 있는 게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조망이 다 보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 멋진 조망을 보실 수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와 있는 사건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22735번 사건이고요. 건물 면적은 73.7평이고 토지는 113.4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먼저 건물이 상당히 큽니다. 건물 면적이 73.7평이면 건물 크기가 상당히 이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감정가는 7억 9,981만 5천원의 감정이 100%가 나와 있고요. 이 물건을 100%대 찍으러 온 이유가 유찰 가능성이 있어서 나왔습니다. 이 금액이 다가 아니고요. 다음 차 진행 부분이 5억 5,987만 1,000원인데요. 이게 이제 요번 차에 유찰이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으로 미리 100%대 찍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물건 제가 이제 상세히 좀 말씀을 드리면 이 물건의 특이점은 뭐 지분 경매라는 게 나와 있는데요. 근데 지분 경매는 이제 도로에 대한 지분입니다. 도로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적인 부분에서의 지분이기 때문에 전체 이제 이 건물을 사용하고 쓰고 뭐 신축하고 허가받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지분 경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분이라고 해서 일부만 내가 소유냐 이게 아니고 도로는 각 호수들마다 일부의 지분을 조금씩 갖고 있음으로써 이 도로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로 사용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는 물건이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여기가 특이한 부분들이 좀 몇 가지가 좀 있는데요. 착공일자가 16년도에 착공을 시작을 해서 사용 승인은 2018년도에 했으니까요. 건물은 지금 6, 7년 정도 됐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외관을 좀 보시면 손이 좀 닿아야 되는 부분도 있다. 수리해야 될 부분들은 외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배려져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흔적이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안 한 흔적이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의 사용은 좀 오랫동안 좀 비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최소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 비어 있는 것 같은 분위기고요. 이게 이제 건물의 외관이라든가 사람이 살고 있으면 외관을 좀 손도 보고 했을 텐데, 경매 사건을 보면 외관이 좀 약간 이제 좀 지저분한 부분이 있는 부분으로 보이고요. 가서 한번 사건 한번 둘러보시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주변을 보시면 다른 건물에 비해서 여기 한번 비춰보시면 좀 이렇게 많이 색이 좀 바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손질만으로도 정리가 가능하니까 이런 거는 와서 손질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건물이 뭐 누수가 있다라든가 이런 걸로 보여지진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건물 외관이라든가 이런 건 양호한 편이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랫동안 사용한 흔적이 없다라고 한 게 우편이 또 안에 또 많이 쌓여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는 오랫동안 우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관리를 안 하고 실질적으로는 사용을 안 하고 있었다라는 게 군데군데 보입니다. 이제 바닥이라든가 관리 상태라든가 그리고 여기 뭐 창고라든가 이런 걸 보면 이제 오랫동안 관리 안 한 흔적이 보이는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여기 원래 등도 전자등으로 이렇게 원래 다 나와 있게 돼 있는데요. 여기가 전자등이 안 나오는 거 보면 전기 상태가 좀 끊겨 있을 가능성도 있다. 전기로 체납으로 해서 전기 상태가 끊어질 수 있다는 부분 보시면 되는데요. 중요한 건 뭐 취득하시고 나서 전기와 연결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 지금 와서 보니까 전기가 들어옵니다. 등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전기가 다 끊긴 건 아니니까 그냥 그대로 나중에 낙찰 받고 사용 날짜로 해서 전기로 내시고 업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주차는 다른 호실 같은 경우들은 이제 앞에 전면에 있는 데들은 거의 3대씩 될 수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4대의 선을 만들어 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여기 2대는 경차고요. 2대는 일반 주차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나중에 주차 손님들이 많이 오셔서 주차 공간이 모자르면 저기 보이는 데를 좀 얘기해서 쓰실 수 있는 활용 공간도 될 수 있다라 보시면 되시고요. 여기가 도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용으로 좀 같이 쓸 수 있는 주차 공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나온 곳은 이 해안동에 위치한 전망이 정말 좋은 전원주택에 나와서 한번 영상을 찍는데요. 실제로 와보셔서 보시면 전망이 정말 너무 좋습니다. 그런 거 한번 느껴보시고요. 좀 쉬고 휴양하시고 아니면 세컨하우스라든가 이런 부분으로 한번 생각을 하셔도 이제 고급진 전원주택을 한번 소유할 수 있는 부분도 될 수 있으니까요. 물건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이옥션 경매의 꿈 전문 컨설턴트와 함께 옥션 다가오는 날 경매의 승리를 밝혀. 우.